자, 여러분 혹시 이게 뭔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laughs> 하니까 어떤 분은 나물 하시는데 나물 맞죠? <laughs> 요건 이 돌나물이라고 하는 건데요. 정식 명칭인지는 제가 지금 찾아보니까 <laughs> 지금 그 식물 그 식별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조금 오늘 사용 횟수를 초과해서 <laughs> 안 되고요. 이게 돌나물인데 요걸 이제 요걸 김치를 담습니다. 물김치를 담죠. 어, 그래 놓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물로 무쳐 드셔도 좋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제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어, 반드시 물김치를 어, 드시든지 데쳐서 드셔야 됩니다. 단 물은 드시면 안 됩니다. 칼륨이 많기 때문에, 아니면 칼륨을 저하시킬 수 있는 그 약재들이 있거든요. 그걸 드시고 어, 드시면 되는데, 가능하면은 이 따뜻한 물에 데쳐서 칼륨을 완전히 제거한 후에 소량씩 섭취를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오늘 여기 와서 여기 이 형님이 천년초라 하는데 일반 천년초는 이거하고 다릅니다. 그 선인장류를 천년초, 백년초 얘기를 하는데요. 이 돈나물하고 <laughs> 이게 솔, 솔잎, 솔, 소위 갈비라고 그러죠. 이 솔잎이 <laughs> 너무 많아서 이 가리는데 시간 걸립니다. 어쨌든 저는 뭐 많이는 필요 없습니다. 조금만 이렇게 뭐 뜯어가서 예, 먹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귀농귀촌 하시거나 텃밭을 가꾸시려고 하면요, 이걸 돈나물을 많이 심어 놓으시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런데요. 이게 효능이랄까 맛이랄까 아주 좋거든요. 우리 나이 한 육십 좀 되신 분들은 어릴 때 다 시골에서 드신 것들입니다. 그냥 뜯으면 됩니다. 그 문제는 이 갈비 <laughs> 소나무가 주변에 있어 가지고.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작은 애들도 나오잖아요. 예, 이렇게 자라나는 겁니다. 그래서 봄에 이렇게 시골에 예, 텃밭을 갖고 놓으시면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쑥도 이렇게 있죠. 예. 이게 쑥이 봄쑥은 이 야외에서 자란 거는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예. 이제 쑥 하면 우리 저기 강화, 어, 예, 쑥, 또 이제 인진쑥이라는 쑥 종류도 있는데요. 어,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예, 보십시오. 나비도 날아다니고 개구리 소리 들리죠? 예, 개구리 소리 들립니다. 마음씨가 선한 분만 개구리 소리 들립니다. <laughs> 예, 한번 보십시오. 텃밭에 이렇게 가꿔놓고, 형님은 참 부지런합니다. 저는 이래 안 합니다. 저는 주말 되면 쉬어야 되고 또 좋은 곳 촬영하러 다녀야 됩니다. 개구리 소리 들리죠? 딱 오니까 숨어본데. 요, 요, 요 있습니다. 요 아래. <laughs> 황금 개구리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릴 때보다. 이게 이제 시골 전경입니다. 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참 문제가 시골에 이 사람들이 없어서 그게 문제입니다. 여기 이제 어디서 많이 본 꽃이, 예, 이게 명자나무죠. 명자. 해당하고 잘 어떤 데는 구분이 잘 안 되는데요. 해당하는 초롱꽃처럼 피었죠. 형님, 이게 이름이 뭡니까?
능수수양.
아, 능수수양. 아, 능수수양이구나. 아, 이게 수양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늘어질 수, 숫자에
꽃이 활짝 피었을 때 참 좋아.
지금 다 짓뿌리네. 능수수양입니다. 우리 능수버들 하지 않습니까? 예, 어제 제가 벚꽃 중에서 이제 능수벚, 그죠? 어, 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능수수양입니다. 제가 방금 그 설명드린 그 명자나무도 아니고요, 해당화도 아닙니다. 그죠? <laughs> 이래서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모르면. <laughs> 자, 시골에 이렇게 겨울이 흐르고 있고요. 물은 별로 없습니다만 어, 시골 전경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컨테이너 하나 딱 만들어 놓고 점심때 여기 추어탕 잘하는데 제가 추어탕 먹자 하니까 형님 뭐 라면 끓여 먹자 샀는데 <laughs> 오늘 제 나물 캤지 않습니까? 두릅나물 캐, 캤다 해야 되나 땄다 해야 되나, 하여튼 저걸 삶아서 어, 물은 버리고 독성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나물로 해가 초장에 찍어 드셔도 되고 또 라면하고 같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뒤에 이제 소나무가 많아서 이런데 힐링하러 오시면 참 좋습니다. 이제 퇴직하시고는 진짜 이런 자연에서 사실 필요가 있죠. 근데 이제 문제점이 있습니다. <laughs> 뒤에 소나무가 많으면요, 꽃가루, 송화가 많이 날리거든요. 예, 그러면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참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런 때는 피하셔야 됩니다. <laughs> 마스크 가지고 해결이 안 됩니다. 자, 그런 단점도 있고요. 어, 그런 점들을 잘 아시면은 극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산청 어, 생비랑 면에 와서 촬영을 해봅니다. 자, 시골 어떻습니까? <laughs>